아, 저는 근데 요즘 연하가 좋은 것 같아요. 저에게 누나라고 해주는 그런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미리 받은 생일 선물을 갈까요? 아니, 문 열었는데 택배가 막 쌓여있는 거야. 어, 뭐야, 나 뭐 시켰지? 내가 대체 뭘 시킨 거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거였어. 일단은 무드등은 왔거든요. 칼 없나? 왜 내 자리에 칼이 없어? 그 흔하고 흔한 칼이 왜 내 책상에 없는 거야? 그러면은 아! 나에게는 가위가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걸로 되지 않을까? 어, 됐다! 오! 나 솔직히 될 줄 몰랐어. 와우. 감사합니다. 이쁜 거 받았네요. 아니, 나 꿈에서 똑똑한 애들만 들어갈 수 있는 학교를 갔단 말이야. 그때 내가 신입생으로 딱 들어갔는데 거기서 수학 시험을 했다? 그래서 점수가 나왔대. 나온 점수에서 퍼센트 계산을 하면은 본인 수학 점수라는 거야. 근데 내 옆에 친구가 수학 점수가 16점이야. 와, 나 어떡해, 진짜 망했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러면서 그러길래 16점? 난 몇 점이려나? 100점 만점인가? 뭐 몇 점 만점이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 거가 나온 거야. 그걸 내 친구가 막 계산을 해줘. 이거는 뭐에다가 몇 퍼센트니까? 하더니 갑자기 멈추더니 내 귀에 대고 <laughs> 말하는 거야. 11점 이러는 거야. 완전 충격이었다니까? 그럼 내가 왜 여기 있지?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않나? <laughs> 알고 보니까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전보다 월등히 갑자기 점프한 특별 전형 그걸로 들어갔더라고. 전에는 얼마나 못했으면 11점이 그렇게 월등인 그 점수냐고. 일어나가지고 진짜 어이없었어 오늘 꿈. 3월 뭐고요? 아, 맞아요. 저 모의고사 봤는데 이번에 어렵더라고요.
이분 4학년 3반인데.
<laughs> 2학년 3반입니다. 아직도 2학년이냐고요? 저는 7, 8년간 2학년일 예정입니다. 급식실 가서 밥 먹고 싶다. 진짜 거기만큼 그렇게 영양적으로 이것저것 밸런스 맞춰서 해주는 곳 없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 그때는 아니 무슨 선생님은 조합을 이렇게 해주셨어. 정말로 맛없는 것밖에 없잖아 그랬는데 그때는 뭐가 싫어서 막 교실에서 배달시키고 외출증 끊고 나가가지고 사 먹고 외출증 끊고 나가가지고 포장해온 다음에 먹고 석식도 진짜 맛있게 나오거든요. 근데 또 그걸 안 먹고 또 무슨 저 어디야 갑자기 파닭 먹고 싶다고 교문 앞에서 받고 누가 봐도 치킨박스 싸놓은 보자기인데 <laughs> 아닌 척 숨기고 들어가고. 근데 진짜 그 아닌 척 숨기고 들어갈 때마다 선생님을 만난 적이 없거든요. 만약에 선생님이 보셨으면 바로 들켰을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기숙사에서 먹고 쓰레기를 분리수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분리수거가 기숙사 복도 중앙에 그게 있어. 진짜 우리 기숙사가 음식물 반입 금지인데 치킨박스나 피자박스가 항상 있었어. 공부하는 애들이기도 하고 이제 멀리 사는 애들이 기숙사 다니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가깝고 공부도 잘 안 했는데 그냥 기숙사 다녔어요. 밥 먹기 위해서? 그리고 좀 제대로 된 생활을 위해서?
이제 뭐 씻고 준비하고 그러려면은 원래 살았던 곳은 고모네 집 가가지고 저 화장실 좀요. 가끔 또 이제 고모부가 먼저 계시면은 밖에서 기다리고 있고 그런단 말이야. 거기 기숙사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신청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잘린 애들도 있긴 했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성적순으로 이렇게 잘라.
성적순으로 잘랐는데 니가 왜?
중위권은 했었어. 이제 뭐 나이가 들수록 중하위권으로 가긴 했지만 모르겠어.
근데 지금은 왜?
지금 다 까먹었어. 머리가 백지야. 나 진짜 개멍청해. 그래서 나는 나중에 남자를 만난다면은 멍청해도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을 <laughs> 만날 거야. 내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상한 단어를 얘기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해도 보다듬어줄 수 있는.
그 남자는 무슨 죄야?
나를 통장으로 보고 좋아하는 사람? 그러면 내가 돈 열심히 벌어야지. 나를 좋아하는 거면은 돈 열심히 <laughs> 벌어야지. 근데 나는 안 좋아하고 내가 해주는 것과 내가 주는 돈만 좋아한다?
뭐 협공이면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좀 그건 좀.
예뻐.
내가 아무리 멍청해도 오히려 나한테 알려주고 아니면 같이 멍청하. 아 근데 같이 멍청하면 안 돼. 너무 특출나도 안 돼.
연상에 멍청하면 안 된다라. 없을지도.
<laughs> 근데 나보단 안 멍청하겠지. 그러면 돼. 나보다 안 멍청하면 돼. 근데 그러면 꽤 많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나중 되면은 취향이 바뀌지 않을까? 갑자기 가가지고 아 저는 근데 요즘 연하가 좋은 것 같아요. 저에게 누나라고 해주는 그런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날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생각해보니까 싫다. 그치?
아니야, 나보다 잘 벌면 누나긴 해. 나영이 누나.
<laughs> 그건 맞아. 나보다 잘 벌면 오빠고 형이고 누나고 언니지.
역시 43살 어려 보이는 걸.
연상에서 연하로 바뀌어요. 아 진짜? 바뀌는 사람은 바뀌긴 하는구나. 대부분 좀 바뀐다곤 하더라. 20 초반에는 10대를. 그치. 20 초반에 <laughs> 위험하지. 이제 둘 다 20대인데 나이 차이가 5살이야. 그러면 괜찮아. 그래 뭐 잘 만났네. 뭐 오래 가봐. 갑자기 21살이 5살 어린 학생을 만난대. 어? 고딩이랑 사귀는 거잖아. 아, 나 솔직히 생각하면 진짜 솔직히 말하면 그거는 그 사람이 사람인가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우리 방장도 딱 20일 때가 좋았는데 지금은.
<laughs> 근데 난 스물일 때 나는 좀. <laughs>
아, 그나저나 다 지났으니까 하는 말인데 왜 선물 고르라니까 못 골랐음 그때?
난 선물 같은 거 잘 못 골라요. 누가 나한테 새옴님 요거 요거 요거랑 요거 요거 요거가 있고 요거 요거가 요거 있는데 뭐 받으실래요? 이러면은 네? 네?
돈에도 받을지 안 받을지 이제 물어봐야겠네. 오키.
그러니까 쑤셔 넣으라고. 그냥 쑤셔 넣어. 그러면은 뭐 왜냐면 내가 뭘 고르고 그런 거를 못해. 주면 나야 고마운 거고 뭐 안 주면 말고 그런 거지.
아 맞네. 그럼 그때 세 개를 다 보냈어야 됐네. 내가 잘못했네. 미안.
그랬어야지.
아 그나저나 그거 너한테는 얼마 안 될지 모르지만 확인 한 번만 해줘.
저한테도 되게 큰 돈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는 5만 원도 되게 큰 돈이고 10,000원도 되게 큰 돈이고 1,000원도 땅 파면은 안 나와요. 맞아, 요즘은 놀이터에 예전에는 흙이었어가지고 땅 파면은 그냥 500원 동전 나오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근데 요즘은 그냥 그 뭐야 우레탄? 그거여가지고 애들이 떨어뜨리면은 에? 에? 떨어뜨렸네? 하고 딱 그게 죽고 그런단 말이야. 애들이 떨어뜨려도. 그리고 요즘에 막 원심분리기 이런 위험한 게 없어가지고 동전을 잘 안 떨어뜨려 애들이.
요즘은 동전을 안 들고 다닐걸?
아, 그것도 그렇네. 애들은 현금 다니고 다니긴 할걸? 애들이 스마트폰으로 삼성페이 쓴다고요? 와, 나 아직도 현금 있는데. 와, 그럼 이제 조카들 용돈 줄 때 계좌이체로 해줘야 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모. 이모, 저 계좌번호는요. 그렇구나. <laughs> 그 부분에서 좋긴 하겠다, 애들한테는. 이제 부모님한테 가는 게 아니니까. 근데 이제 중간에 부모님이 내 계좌로 보내? 이러면은 뭐 그렇긴 하겠다마는. 근데 그러겠냐고. 이미 많이 당한 사람들이 어른이 된 건데 애한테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주지. 다효리한테 줄 때도 다효리가 엄마한테 주면 안 돼. <laughs> 근데 뭐 다효리가 그거를 직접 쓸 수는 없으니까 언니 손에 들어가긴 하지.
너도 질 때 봐라.
<laughs> 아, 그 마인드로? 너네도 한번 느껴봐. 나는 이랬으니까. <laughs> 근데 나는 받으면은 제가 그냥 다 엄마한테 주긴 했어요. 그 삼촌, 뭐 외숙모, 이모 다 뒤에서 그냥 몰래 나한테 주셔도 난 그냥 엄마한테 <laughs> 셀프 상납했었어 그때. 왜냐면 하면은 엄마가 칭찬했거든. 난 그 칭찬이 좋아가지고 어느 정도 머리 컸을 때는 그냥 엄마한테 엄마 나 용돈 받았어 하고 내 주머니에 꼭꼭 이렇게 있고. <laughs>